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드름이라는 동요를 준비했는데요. 카페 회원님께서 신청해 주신 곡입니다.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간단한 동요인데요. 어, 바장조의 곡이라서 그렇게 아주 쉬운 것은 아닙니다. 아, 먼저 어, 오른손부터 보겠습니다. 오른손 가운데 도를 찾은 다음에 도, 레, 미, 파, 솔, 라를 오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라, 솔, 파. 쉼표가 있으면 손을 뗍니다. 그 다음에 레를 칩니다. 이 번으로 레, 파, 도. 자, 여기까지요. 두 마디씩 나눠서 공부하겠습니다. 두 마디만 해보세요. 라, 솔, 파, 쉼표, 레, 파, 도, 둘. 여기까지만 잘 될 때까지 해봅니다. 자, 오른손 연습이 잘 되시면은 왼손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고요. 도라, 파라, 도라, 파라. 이렇게 두 번을 친 다음에 두 번째 마디는 C 검정건반을 칩니다. 자, 왜 C 검정건반을 치냐 하면 어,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면은 내림표가 한 개가 있는데요. C 자리에 있습니다. 바장조에는 이제 C 자리에 내림표가 한 개가 있는데요. 모든 C는 다 검정건반 치세요 이 뜻입니다. C 칠 때. 그래서 C를 검정건반 치고 파, 레, 파. 자, 요, 요거를 B 플랫 코드라고 하는데 요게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C 검정건반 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C코드, 또 C코드 도미솔, 도, 솔, 미, 솔. 자, 두 번째 마디는 두 개의 코드가 나오죠. 시, 파, 레, 파, 도, 솔, 미, 솔. 자, 왼손 코드, 왼손 반주 첫 번째부터 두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하는 연습 해보세요. 도라, 파라, 도라, 파라, 시, 파, 레, 파, 도, 솔, 미, 솔. 소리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소리가 고르게 치야 됩니다. 어떤 건 아주 컸다가 이렇게 치면 안 되고요. 고른 소리가 나도록 연습하는 게 중요한데, B플랫 잡을 때 검정 건반 치는 거 주의해서 두 마디를 연습해 봅니다. 왼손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여기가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왼손 연습 잘 되시면은 양손 칩니다. 오른손 라 치면서 왼손 F, 라, 둘, 솔, 둘, 파, 둘, 쉬고, 그 다음에 레 치면서 B플랫, C 검정 건반 하나, 둘, 셋 친 다음에 네 번째 같이 파를 치고 도 치면서 다시 도솔 미솔. 처음에는 천천히 음표 하나하나를 칩니다. 자, 오른손 라, 둘, 솔, 둘, 파, 둘, 쉬고 레, 둘, 셋, 파, 도, 둘. 자, 첫 번째부터 두 번째 마디까지 떠듬거리지 않도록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 처음에는 천천히 치시면서 정확하게 치시다가 손에 익숙해지면은 나중에 빠르게 치면 됩니다. 자, 두 마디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세 번째 마디 합니다. 라를 치는데 삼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라, 도, 파, 솔, 라. 어렵지 않죠? 라, 도, 파, 솔, 라. <clears throat> 왼손은요, 왼손도 F만 치면 됩니다. 도라파라, 도라파라, 도라파라. 자, 도라파라만 네 번 치면 되죠. 양손 치겠습니다. 라 치면서 도라파라, 라, 둘, 도, 둘, 파, 둘, 솔, 둘, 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요. 처음부터 네 마디까지를 한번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맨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천천히 연결해 보세요. 자, 네 마디 연습이 잘 되시는 분들은 다섯 번째 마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위에 도를 찾으시고요. 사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도, 레, 도, 두 박자, 라, 도, 라, 둘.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두 마디. 도, 레, 도, 둘, 라, 도, 라, 둘. 손가락 번호 적혀 있는 대로 치시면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자, 왼손 F만 치면 됩니다. 왼손 도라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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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파라. 똑같죠? 천천히 양손 연습합니다. 도 치면서 도라파라. 하나, 둘, 셋, 네 번째 같이 치고요. 도, 둘, 셋, 넷, 라, 둘, 도, 둘, 라, 둘, 셋, 넷. 천천히 한음 한음 치세요. 손에 익숙해지면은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디 합니다. 일곱 번째 솔을 오 번으로 칩니다. 솔, 파, 레, 파, 도. 솔, 파, 레, 파, 도. 오른손 잘 되시면은 왼손 시, 솔, 레, 솔. 자, 시, 솔, 레, 솔 나왔죠. 시. 자, 시에 치실 때는 검정 건반 치라고 했는데 여기는 왜 검정 건반을 치지 않나요?
그 밑에 제자리표 표시가 있습니다. C 옆에 임시표라고 하는데요. 그 음만 특별히 검정 건반을 치지 않고 그냥 C를 칩니다. C, 솔, 레, 솔 친 다음에 B 플랫 코드, 어려운 코드 나왔어요. C 검정 건반, 레, C, C, 파, 레, 파. 자, 두 번째 마디에 나왔던 거죠. C, 파, 레, 파. 그 다음에 도솔, 미솔. 자, 요, 어, 일곱 번째 마디, 거기가 코드가 좀 어렵습니다. C 코드, C, 솔, 레, 솔, C, 파, 레, 파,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왼손 요 부분을 연습을 많이 해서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하신 다음에 양손 칩니다. 솔 치면서 시, 솔, 레, 솔. 하나, 둘, 셋, 네 번째 같이 치고요. 레 치면서 시, 파, 레, 파 바꿉니다. 하나, 둘, 파, 둘, 도 치면서 시, 솔, 어, 도, 솔, 미, 솔. 자, 천천히 연결해 보세요. 두 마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처음에는 손에 익숙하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손에 익숙해지면은 이제 조금 빠르게 쳐도 됩니다. 자, 어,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는데요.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네 마디를 한번 연결하는 연습 해보세요. 연결이 되는지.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마디입니다. 아홉 번째 마디 파를 일 번으로 칩니다. 파, 라, 도. 그 다음에 라를 이 번으로 칩니다. 라, 도, 레. 자, 여기는 손가락 번호 주의해서 연습합니다. 파, 라, 도 두 박자, 라, 도, 레 두 박자. 여기까지요. 왼손은요, F, 도, 라, 파, 라, 도, 라, 파, 라. 자, B 플랫 어려운 코드 나왔어요. C 검정 건반, 파, 레, 파. F 세 번, B 플랫 한 번이죠.
양손 칩니다. 파 치면서 F 도라 파라, 파, 둘, 라, 둘, 도, 둘, 셋, 넷. 이 번으로 라 칩니다. 라, 둘, 도, 둘, 레 치면서 시, 파, 레, 파. 처음에는 천천히 치시다가 익숙해지면 연결합니다. 자, 마지막 두 마디 도를 사 번으로 칩니다. 도 일 번으로 라 치고요. 삼 번으로 솔, 일 번으로 도, 파. 자, 여기가 조금 어려워요. 건너뛰기를 많이 합니다. 도, 라, 솔, 도, 파. 연습 많이 해보세요. 자, 왼손 F 한번, 도, 라, 파. 그 다음에 도, 솔, 미, 솔. 그 다음에는 파를 스타카토 치고 도 밑에 있는 파. 자, 여기 조금 헷갈리죠? 도, 라, 파, 라, 도, 솔, 미, 솔, 파, 도, 파. 양손 칩니다. 도 치면서 도라, 파라. 하나, 둘, 셋, 라. 삼 번으로 솔, 도, 솔, 미, 솔, 솔, 둘, 도, 둘, 파 치면서 파, 도, 파. 천천히 연결해 보세요. 어, 아홉 번째 마디부터 마지막 네 마디를 한번 연결해 봅니다. 천천히 연결합니다. 자, 네 마디씩 이렇게 연결하셨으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를 한번 연결합니다. 중간에 떠듬거리지 않도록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어, 손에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이제 좀 자신 있게 칠 수가 있고요. 가사의 뜻도 생각하면서 노래도 불러가면서 이제 할 수 있도록 숙달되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악보 원하시는 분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어, 많은 좋은 동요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참고하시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